안녕하세요. 차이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万圣节 할로윈데이를 맞이해가지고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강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이거 제가 같이 이제 먹으면서 하려고 제가 준비한 거거든요. 이거 유령 모양의 머랭쿠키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같이 보여드리고 같이 먹으면서 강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사실 강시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흔하게 알고 있는 그 존재여가지고 제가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강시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한 내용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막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좀 유명하지 않은 그런 유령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유령? 요괴? 아무튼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나마 제가 검색해본 그런 내용들을 같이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 일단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ASMR 하고 싶어. 아시죠, 여러분? 그 머랭쿠키 이렇게 먹는 소리 그거 하고 싶었는데 가족들이 제가 ASMR 찍는 거를 엄청 반대하거든요. <laughs> 소름이 끼친다면서. 근데 ASMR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잖아요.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막 소름 끼치는 게 아니거든요. 가족이니까 소름이 끼칠 수는 있어요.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무튼 간에 ASMR을 계속 도전할 거라는 거. 자, 보세요, 여러분. 어때요? 너무 귀엽죠? 이거 제가 한번 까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아, 이 포장까지도 너무 귀여워. 제가 여기서 꼬마 유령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거 귀엽다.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보이세요, 여러분? 요렇게 생겼어요. 뒷모습도. 아, 통통통통. 자, 맛은 어떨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머, 코코아에다가 다 담가 먹고 싶은 맛이에요. 엄청 맛있는 흰우유 맛, 고소하면서도 달달한 그 흰우유 맛이 나요. 맛있다. 얘는 좀 통통한 유령이네. <laughs> 귀엽죠? 아, 이거 다 ASMR 각인데 아쉽네요. 아무튼 이걸 이따 생각나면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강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거의 대부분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일 수도 있는데 좀 디테일한 부분들 아마 모르셨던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강시라는 것이 무엇일까? 바이두에다가 한번 쳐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강시는 이미 이제 중국의 그런 전설 속의 유령, 요괴로 이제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이 강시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면은 일단 강시는 중국어로 僵尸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갑자기 수업. 네, 僵尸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僵硬的尸体라는 뜻입니다. 요 僵硬이라는 게 이제 딱딱하게 굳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후 경직되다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사후 경직된 尸体는 바로 시체입니다. 그래서 딱딱하게 굳은 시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요 강시가. 그리고 이제 이 강시를 부르는 또 다른 이제 명칭들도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바이두에 나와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것 두 개 중에 하나는 일단 첫 번째로는 跳尸이 있습니다. 요 跳는 여러분이 跳舞 춤추다 할 때 그 단어에서 아마 보신 적이 있을 텐데 요 跳가 跳跃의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뛰다, 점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尸는 尸体겠죠. 그러니까 깡총깡총 뛰는 시체. 뭔가 상상하면 소름 끼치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이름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명칭으로는 移尸이라고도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는 뭐겠어요, 여러분? 이동. 이동은 바로 이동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강시는 僵尸, 딱딱하게 굳은 시체라는 게 대표적인 이름이고 이 외에도 깡총깡총 뛰는 시체라는 의미의 跳尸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동하는 시체라는 의미를 가진 移尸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고요. 이 강시라는 것은 좀비의 특징도 좀 가지고 있고 흡혈귀의 특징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었는데도 계속 움직이니까 네, 사람 막 공격도 하고 네, 그러니까 이제 좀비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사람의 피를 빨아먹잖아요. 흡혈을 하기 때문에 또 흡혈귀 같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가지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영어로 이제 그 강시를 이제 부를 때는 뱀파이어라는 말을 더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계속해서 이 강시의 특징들을 제가 몇 가지 한번 추려봤거든요. 지금 추려보니까 한 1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첫 번째는 인정, 인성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건 너무 당연하지 않나요, 여러분? 왜요? 사람이 아니니까 인성이 있을 수가 없죠. 사람이 아닌데. 그래서 이제 그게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성을 상실해서 이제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수가 없다라는 거. 근데 그것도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건데 양손을 앞으로 뻗고 그 다음에 두 다리를 동시에 이렇게 콩콩콩 점프를 하면서 이동을 한다라는 거. 이게 세 번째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여러분 아셨는지 모르겠어요. 얼굴하고 이제 얼굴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 얼굴, 목 빼고 얼굴하고 이 사지를 제외한 나머지 신체 부위는 움직일 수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강시가 목도 못 움직이니까 이렇게 아래도 못 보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강시 이제 있을 때 아래를 못 보니까 이제 엎드려 있으면은 안 걸린다, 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하죠. 네, 어쨌든 네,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을 이렇게 물어가지고 흡혈을 해서 이제 그 강시 바이러스를 이제 전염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피를 한번 싹 빨리면 피가 쭉 빠져나가가지고 사람이 훅 쪼그라든다고 해요. <laughs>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왜 피를 빨아먹는지 아세요? 왜 피를 빨아먹겠어요? 죽었으니까 피가 돌지 않으니까 계속 피를 먹어야 된다는 거죠. 좀 아이러니해요. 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저것 안 되고 뭐도 못하고 이러는데 피는 왜 필요할까? <laughs> 근데 이제 전설 속의 그런 요괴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어쨌든 그 피가 돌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이제 흡혈을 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물린 사람은 바로 이제 응급처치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바로 이제 점점 점점 이제 강시로 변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너무 궁금했어요. 그러면 이 응급처치라는 건 뭘 뜻하는 거지? 피를 빨려가지고 그 강시 독이 쫙 퍼졌어. 그러면 이제 나는 곧 강시가 이제 금방 될 텐데 도대체 어떻게 응급처치를 하라는 거지? <laughs> 뭐 연고라도 바르라는 건가? 하고 또 찾아보니까 이 응급처치가 바로 찹쌀로 이 독을 해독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찹쌀을 이렇게 발라놓기도 하고 이제 찹쌀 푼 물에 이렇게 들어가 있기도 하고 어쨌든 간에 이 찹쌀이 닿으면 그 강시의 그 독이 해독이 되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바로 이제 찹쌀로 해독을 하지 않으면은 네, 강시로 변한다. 네, 요런 이제 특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어둡고 낮에는 움직이지 못하죠. 어둡고 이렇게 음기가 강한 네, 그런 곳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가 됐어요. 아, 이런 특징을 가진 게 강시구나. 그러면 이 강시가 무서워하는 건 뭘까? 만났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 강시는요, 햇빛을 무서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에는 이제 사람을 공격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똑똑한 그 강시들은 낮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해가 뜨기 전에 빨리 사람들이 못 찾는 곳으로 숨거나 아니면 관 속에 들어가 있거나 네, 한다고 하죠. 네. 자, 어쨌든 햇빛을 무서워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까도 말했듯이 이렇게 그 강시 바이러스를 해독할 수 있는 게 찹쌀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찹쌀을 네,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로는 불도 무서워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닭이나 검은 개의 피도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저기 뭐죠? 막 강시가 다가오고 있을 때, 이거 제가 이거는 좀 주워들은 건데, 닭피나 그 검은 개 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결계를 쫙 쳐놓으면은 그 안으로 못 들어오고 무서워가지고 뭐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이 강시를 그럼 어떻게, 이 강시가 이런 것들을 무서워하는 건 알았는데 그럼 어떻게 이 강시를 대적을 해야 되느냐? 일단 찹쌀 무서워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낮에는 사람 피해서 숨어 있는다고 막 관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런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에다가 찹쌀이나 이런 개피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뭔가 그 강시들이 무서워하는 것들을 가득 이렇게 넣어두면 무서워서 거기에 못 들어가고 이렇게 있다가 굳어버리는 거죠. 그럼 굳은 거 발견하면 이제 그때 이제 처단을 해버릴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정말 내공이 이제 강해야 되겠지만 그 도사의 주술로 이렇게 그 강시들을 길들이고 움직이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정확히는 이 부적에다가 이제 주술을 걸어가지고 이마에다가 딱 붙여두면은 네, 그대로 경직돼서 움직이지 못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대로 이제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 또 그렇다고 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약간 그 옛날 그 중국 홍콩 영화 특유의 그 개그 있잖아요. 그런 개그적인 요소, 그런 코믹적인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서 영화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 그리고 이제 태극팔괘 청동거울이라고 있대요. 네, 그것로도 대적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 거울을 이렇게 확 비치는 건가? 그럼 뭐 하면서 무서워하고 일어나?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거울로도 네, 대적을 할 수가 있고 또 동전검이라고 있어요. 동전검은 여기 여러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그 엽전을 이렇게 엮어가지고 만든 그 검인데 사실 이 강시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요괴로서의 그 강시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 총알을 맞아도 칼을 맞아도 그 아무런 저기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힘은 또 엄청 세고. 근데 이제 이 동전 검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부적과 같은 주술 걸린 부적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이거 가지고는 또 베이기도 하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정확하게 조금 더 찾아보니까 이 동전검 이외에 그 복숭아 나무로 만든 검, 도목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검으로도 이렇게 쫙쫙 잘라낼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러면은 강시가 그렇게 힘도 세고 칼총도 다 소용이 없는 그런 <laughs> 존재라고 한다면 거의 초능력급이죠. 그런 존재라고 한다면 이 강시는 어떻게 해야지 완전히 죽일 수 있는 걸까? 바로 불입니다, 여러분. 불 태워버리면은 이제 확실하게 이제 처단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강시 선생이라는 영화 들어보셨어요? 이게 강시 영화의 최초는 아닐 거예요. 그런데 정말 처음으로 강시를 널리 널리 알리고 또 강시 붐을 일으킨 영화라는 거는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총 5편까지 나왔다고 해요. 근데 저는 다 보지는 못했고 1편만 봤거든요. 근데 그것도 막 자리 잡고 쭉 본 게 아니라 어릴 때는 쭉 봤었던 것 같은데 그냥 살면서 중간중간 한 번씩 조금 조금씩 보게 됐었던 그런 영화인데 그 홍콩 영화 특유의 그 액션 플러스 코믹적인 것 플러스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그런 오컬트적인 그런 느낌 때문에 진짜 뭔가 그 옛날 그 클래식한 홍콩 영화의 그런 그 분위기, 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갖고 있어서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은 한번 이제 꼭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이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막 가다가 강시를 마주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그죠, 아까 말씀드렸던 엎드리면 안 보이니까. 근데 그거 말고 강시는 사람을 어떻게 찾아낼까요, 여러분? 강시는 눈으로 안 보여요. 강시는 못 봅니다, 앞을. 냄새로 냄새 못 맡아요. 그럼 뭘로? 이 미세한 이 공기의 그 흐름, 진동, 그거를 통해서 사람을 찾아낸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화에서 보면은 숨을 참죠. 숨을 참으면 공기가 이제 숨이 안 나오니까 공기 진동이 없잖아요. 못 찾는 거예요. 오래 못 견디죠. 그래서 이제 재밌는 해프닝들이 많이 일어나고 하는데, 아무튼 네, 이 방법도 강시 선생에 나왔던 네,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외에도 이제 영화마다 이제 상상에 따라서 또 다른 내용들이 뭐 더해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하지만 기본적인 이제 요괴로서의 강시에 대한 내용, 그 특징, 무서워하는 거, 대적하는 방법, 숨는 방법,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요 정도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게 전부 다 강시 선생에도 나왔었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요괴로서의 이 강시, 이 전설 속에 있는 이 강시 말고 이 강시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뿅 하고 나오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어디에선가 이렇게 계속 전해져 내려오면서 지금의 그 요괴로서의 그 강시의 모습을 갖췄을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사실적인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중국에서는 이렇게 땅이 크고 그러니까 타지에 나가서 돈을 벌거나 아니면 이제 또 크고 작은 전쟁들이 많았으니까 전쟁에 나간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고향을 떠난 타지에서 객사하는 사람들도 많았겠죠, 여러분. 근데 그때 이제 중국에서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동아시아권 그 문화에서는 고향을 떠나서 타지에서 객사하는 게 굉장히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죽음에 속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타지에서 죽은 사람들의 시체를 최대한 부패 없이 온전히 이제 고향으로 옮겨서 장례를 치르는 게 굉장히 중요했다고 하는데, 이게 그냥 하나하나씩 이렇게 옮기는 거는 요즘같이 기술이 발달된 시대도 아니니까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번에 최대한 많은 시체를 옮겨야 하고 그 다음에 최대한 부패를 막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공이 가득한 도사님이 주술을 걸어가지고 부패를 일단 멈추고 그 다음에 이제 시체들의 팔을 다 이제 일자로 엮어가지고 최대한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운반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낮에 그렇게 시체를 다 일자로 엮어가지고 시체를 이동시키면은 얼마나 무서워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밤에만 이동을 했다고 하는데 이제 그게 이렇게 멀리서 보면 사람이 이렇게 하고 또 사람이 들고 이렇게 어깨에 이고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거니까 손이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콩콩. 청나라 관복을 입고 있는 이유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타지에서 객사하는 게 굉장히 수치스럽고 비참한 그런 죽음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다가 이제 플러스로 크게 이제 관직에 오르거나 성공을 하지 못한 상태로 이제 그 죽어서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예의를 갖춰주기 위해서 청나라 관복을 이렇게 입혀서 그렇게 이제 이동을 했다라는 거에서 이제 나온 거라고 합니다. 그렇게 이동하는 거에서 이제 강시라는 것이 나왔다라는 이제 그런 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강시가 집에 딱 도착하면은 이제 도사님이 주술을 풀어준다고 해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부패가 시작된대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장례도 치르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laughs> 많은 상상을 했죠. 주술을 거니까 부패가 안 됐어. 그리고 이제 엮어가지고 옮겼어. 이걸 어떻게 옮기지? 그리고 그 시체 냄새가 장난이 아니었을 텐데 막 이런 생각도 아무튼 들지만 그랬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알아본 내용이고요. 그냥 조금 검색하면 다 나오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근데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니까 아, 이제 가장 처음으로 돌아가면 아, 이러이런 것들에서 이제 강시라는 그런 모티브가 생겨나고 그것들이 계속 전설로 전해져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면서 요괴로서의 유령으로서의 그런 중국 전통 요괴로서의 강시의 모습을 갖춰갖고 거기에 이제 활용점정으로 이제 영화들이 나오면서 그 영화에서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특징들과 그런 것들로 이제 이 강시라는 요괴가 탄생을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흥미롭고 또 한편으로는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laughs> 이게 좀 공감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사소한 거에 공감이 너무 잘 되고 TV 보다가 뻑하면 울어요. <laughs> 아무튼 이 강시 내용 찾다가도 울컥울컥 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누구한테 말도 못해. <laughs> 그리고 진짜 재밌었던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이름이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 아, 僵尸先生和笑话였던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이제 강시 영화인데 로맨스 영화인 거예요. 근데 포스터를 봤는데 약간 <laughs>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제가 찾아서 올려놓을게요. 뭐가 떠오르시나요, 여러분? 약간 트와일라잇? 제가 보진 않았지만 이거 약간 트와일라잇의 그런 아류작의 느낌이 나는데 <laughs> 약간 이런 생각도 <laughs> 들었습니다. 이것도 우리 기회 되면 한번 봐볼까요? 혹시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저한테 후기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이거 보면서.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할로윈 데이를 맞아서 아, 이거 별로 먹지도 못했네. 여러분하고 이렇게 유령 머랭 쿠키를 먹으면서 중국의 가장 대표적인 요괴인 강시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아마 제 영상 중간중간에 아이들 소리가 좀 들렸을 수는 있는데 이제 조금 조용한 것 같은데 아직 멈췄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할로윈 전에 꼭 이 이야기 같이 나눠드리고 싶어서 촬영했으니까요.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